아내를 아끼고 사랑하며 인생의 동반자로서 영원히 함께하는 것을 약속합니다. 남편을 존중하며 지혜롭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 것을 약속합니다. 서로의 고집도 지켜주고 때론 다투더라도 이해하며 성장하겠습니다. 오늘 이 행복이 서로가 함께여서 오는 것임에 감사하며 늘 서로가 서로를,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배려하고 누구보다 재밌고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여기 소중한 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You so tight. If only in my dreams it was you and I knew I'd make you mine. Never leave your side. If only in my dreams it was you and I. On that warm summer night. Chicago, 행복하게 살아. 누나 결혼 너무 축하해 행복해. 동호야 혜미야 행복하게 잘 살아라 사랑한다. <목소리> I see standing there, rose petals in your head. 동우야 혜미야 서로 이해하고 행복하게 재밌게 in 잘 살아 사랑해 This warm summer night